러시아전쟁 했나요? 하고 있잖아요. 그걸 어떻게 하느냐? 성경에서 확인해 보면 되겠죠. 이 첫 번째 물음표는 첫 번째 인 띄는 걸 지금 계획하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. 타이탄 시리즈는 뭐예요? 두 번째 인 띄는 거를 지금 준비하고 있다는 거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. 첫 번째 인을 띄는 거를 지금 설계하고 있고 두 번째 인 띄는 걸 설계하고 있는 거예요, 지금. 그래서 성경대로 되는 거죠. 성경의 예언대로 될 수밖에 없겠죠. 요한계시록에 예언된 대로 얘네들이 움직이고 있다는 게 굉장히 놀라운 거예요, 지금. 제가 그거를 설명드리는 거예요, 지금. 지금 역사가 성경의 예언 말씀대로 돌아가고 있다는 거를 보셔야 된다고요. 그런데 그게 언제 시작이냐? 2024년도 4월 8일 날 있을 개기일식을 중심으로 일어난다고 지금 설계를 해놓은 거예요, 지금. 그 탄자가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. 이게 3차 핵전쟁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, 이게. 처음에는 평화를 갖고 왕관을 쓰지만